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이 오늘 보합권에서 등락 보이고 있는데 시장이 올라가기는 하지만 에코프로그룹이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고요. 에코프로그룹이 지금 꾸준하게 강세를 보일 수 있느냐, 고가에 대한 매물을 어느 정도는 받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 삼성중공업은 주도주가 될 수 있다. 이 부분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62평을 이 돌파하는 구간부터 2주 정도의 횡보 구간을 거칠 것이다. 그 부분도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금 상승을 하지 못하고 62평을 돌파하는 구간부터 횡보 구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22평이 딸려 올라와요. 딸려 올라오는 과정에서 우리는 여기서 매수 가격대를 잡아야 됩니다. 왜? 앞으로 주도주가 될 거기 때문에. 주도주가 되는 조건 중에 하나는 첫 번째, 신고가 종목일 것. 삼성중공업은 이미 6월달에 신고가 구간에 들어갔고, 그리고 8월달까지 시세를 냈죠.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는 그 폭이 대략 한 9월 중순까지는요. 어느 정도의 조정을 받았느냐? 62평까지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주가는 앞으로 나올 실적, 즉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주가를 올리기 시작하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격도가 발생하는데 이격을 좁히는 과정에서 한 가지 내용을 해야 됩니다. 그게 실적에 대한 확인. 근데 실적에 대한 확인이 끝났어요. 이미 3분기 실적은, 자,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3분기 실적은 759억으로 발표가 됐고요. 예상치가 550억 정도 수준이었다는 걸 감안하면 예상치에 비해서 50% 가까운 상승폭이 나온 겁니다. 어마어마한 실적이 발생을 했죠. 근데 제가 규모보다, 그쵸, 규모보다 왜 좋은 실적이라고 이야기를 드리느냐. 배를 건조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어요. 짧으면 3년, 길면 5년까지도 걸리는데 대부분의 결제 비용을 배가 건조되고 인도될 때 받습니다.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과거에 받았었던 적자 수주 물량을 인도를 하면서도 지금 흑자로 돌렸다는 거죠. 규모 자체가 표시되는 규모는 작지만 실제 얻고 있는 수익은 엄청 크다. 즉 지금 들어오는 선가 자체가 굉장히 좋은 선가를 받고 있다. 이런 이유가 있죠. 조선업 자체가 장기간 걸친 이 업황이 안 좋은 이 상황에서 모두 어려워진 상황이 됐었다는 거고, 지금은 최악의 국면을 벗어나서 상승 구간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요 내용을 제가 보여드렸죠. 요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자, 보세요. 적자, 적자, 적자. 이렇게 장기간 조단위의 적자를 봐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거래가 되고 있다. 뭐가 느껴지십니까? 망했어야 되는데 아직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거죠. 즉 정부의 비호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우린 여기까지만 생각하시면 되고, 연초부터 그래서 강세를 보인 겁니다. 자, 배는 계속 사용을 하는데 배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경기가 나빠지다 보니까 문제점이 생긴 겁니다. 그렇죠? 선가 자체가 낮아진 거고, 선가가 낮아진 이유가 배를 사용하는 총량이 줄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내용이 딱 생각이 나죠. 총량이 준다. 가격 경쟁이 붙는다. 가격 경쟁이 붙으면서 치킨 게임, 그렇죠? 비자발적인 치킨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그런 과정에서 삼성중공업 같은 지구상에서 배를 제일 잘 만드는 한국에 있는 조선사들이 거의 망할 지경까지 이르렀다. 실제로 망했다고 보는 것이 맞다. 근데 왜 지금까지 거래를 하고 있을까요? 정부의 비호를 받고 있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 다른 기업들의 상황은 삼성중공업이나 한국에 있는 조선소들보다 훨씬 더 나쁜 상황이 발생했다는 거고, 그런 부분을 다 이겨내고 이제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는 거예요. 그쵸? 그런 과정에서 제가 이 밑에다가 에코프로 BM의 차트를 놓은 이유는 한 가지 내용입니다. 9월과 10월 달에 삼성중공업의 주가가 안 좋았어요. 원래 이 상황은 나오지 않았어야 되는데 왜 나왔느냐? 시장에 대한 하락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하락하려면 에코프로 그룹주가 하락을 해야 돼요. 요즘에는. 자, 그러면 에코프로 그룹주가 이제는 더 이상 가격적인 부담이 없습니다. 없어요. 에코프로 그룹이 지금 이 고내용이 발생했습니다. 44조짜리 대규모, 진짜 초대규모 수주 공시가 발생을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고가에서 매물을 막고 올라가지 못하잖아요. 이게 뭐 공매도 때문이든 뭐 기관 투자자의 농간이든 간에 어쨌든 고가에서 매물을 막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걸 한 가지 내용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이겁니다. 58만 원의 가격은 높은 가격이었고 그 증거로 시장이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에코프로가 시장 하락을 주도했고 시장이 나빠지면서 삼성중공업을 포함한 강세를 보여야 되는 종목들까지 끌어내렸다. 근데 삼성중공업 측에서 보면 외부 요인 때문에 내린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은 싸다. 어디에 비해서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그러면 지금 삼성중공업을 우리가 볼 때는 한 가지 내용만 체크하면 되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있을까? 여기 9,500원대 신고가를 가는 과정에서요. 무조건 매물 소화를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저가는 확인하자. 62평 돌파하면 매수하는데 2주 동안의 횡보 구간이 필요하다. 횡보의 이유는 62평의 기울기, 즉 이격도가 낮아지는 상황이 발생해야 되기 때문이다. 이미 지금은 낮아졌고 이번 주에는 상승 구간으로 들어가지만 9,500원대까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그쵸, 매물 저항을 받는다. 근데 매물 저항에 대한 부분은 소화가 돼요. 왜 그러냐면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이 없기 때문이고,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은 에코프로의 가격으로 알 수 있다. 자, 에코프로가 여기서 떨어진다고 한들 얼마나 떨어질 수 있을까요? 고가에서 떨어질 수 있는 만큼 떨어질까요? 그랬을 때는 시장까지 반대로 꺾이겠죠. 근데 그렇게 나오기에는 하방에서 들어오는 매수 물량들이 많아요. 근데 그것 때문이 아니라 들어오는 물량이 나오는 이유 자체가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즉 올라가기 위한 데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하방 경직성은 확보가 됐다는 거고, 그러면 시장은 안정화가 됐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런 과정에서 삼성중공업의 이 고가 돌파를 우리가 편안하게 보내기 위해서 지금부터 가격적인 부분에 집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게, 주식은 무조건 2주 안에 수익이 전환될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게 중요해요. 왜? 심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심리를 안정시키지 않잖아요. 그러면 정말 이 심리를 안정시키지 못하면 보유가 안 됩니다. 보유가 안 되면 수익을 못 봐요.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겠지. 근데 지속적으로 매매를 하다 보면 결국에는 손실로 귀결되는 이유가 심리가 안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상승 패턴, 어떤 패턴, 이런 패턴, 저런 패턴 있습니다. 있는데 그런 걸 100% 맞는다고 볼 수도 없고 100% 맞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그 100%는 정배열과 신고가 구간에 있는 거지 뭐 특정한 뭐 눌림목이 이렇게 발생한다 저렇게 발생한다로 결정짓지 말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삼성중공업은 최악의 국면을 거쳐왔고 최악의 국면을 거쳐온 과정에서 매물 소화 과정 외적인 다른 부분은 싹 다 무시하시고 내가 2주 안에 가격을 잡을 수 있는, 즉 2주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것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2주 안에 수익이 전환되었다면 3개월 동안 끌고 가는 장기 투자 구간으로 들어가고요. 3개월 동안 충분한 수익이 나왔다면 우리가 고가를 확인하고 고가를 잡는 게 아니라 고가를 확인하고 매도를 하세요. 그리고 매도를 한 이후에 다시 지금 10월과 11월 달처럼 가격대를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그 기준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린 거고, 그리고 지금은 그 새로운 시작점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2주 안에 전환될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뭐 실적에 대한 부분 더 증명할 게 있나요? 그렇죠? 과거에 있었던 8천억, 1조 원 이런 규모의 장기 적자 구간을 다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과거에 있었던 적자 수준 물량을 털어내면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즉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건데 그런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격대를 잡는 게 내가 심리를 안정시키고 삼성중공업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다. 이 내용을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지만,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삼성중공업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중공업은요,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왜? 제가 이야기를 해서가 아니라 실적에서 증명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 가지 하락할 수 있는 요인이었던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도 에코프로의 상황을 보면 더 이상 가격 부담이 발생하지 않아요. 에코프로비엠도 고가가 60만 원 가까이 됐었는데 이 가격대 있죠? 10월 말에는 20만 원 가까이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장악력까지도 많이 낮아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지금은 매수 구간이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 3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지만 뭐 한 달 뒤에 3만 원 갑니다. 요런 내용은 아니겠죠. 그 과정에서 내가 가격대를 어떻게 잡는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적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주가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얼마에 잡는지다. 자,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이 내용을 반드시 집중을 하시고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신고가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으니까 이 내용을 가지고 가서 다른 종목에도 동일하게 적용을 했을 때 충분한 수익을 얻고 내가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이런 수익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제가 여기 강프로의 텔레그램 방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인데 지금 490분이 함께하고 있고요. 여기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 측에서 초대형 호재가 나오면서 시가부터 강세를 보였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시가 매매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시가 매매도 신고가를 하고요. 그리고 신고가를 하는 과정에서 장중 매매도 진행을 하지만 이것도 신고가입니다. 무조건. 무슨 얘기냐면 소통방에서는 계속해서 신고가 매매만을 한다는 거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가 매매를 들어가지 않았어요. 왜? 에코프로 쪽에 강세가 나오면서 그쪽으로 수급이 몰릴 게 뻔하기 때문에 괜한 위험을 감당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12월 1일 지난 금요일 날에는 어떤 종목을 들어갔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요 내용 보시면 S&T 다이나믹스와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렇게 매매가 진행이 됐고, 시간대를 보면 8시 54분, 8시 55분 장 시작 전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장 시작 전에 매매가 진행을 하는 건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만을 공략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신고가 종목을 공략했을 때, 자, 보세요. S&T 다이나믹스 같은 경우에는 12월 1일 날 시가 마이너스 0.48% 그리고 종가 7.74%까지 상승을 하면서 하루에 8% 이상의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당연히 신고가 종목이었고요. 그쵸? 신고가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매매가 가능한 겁니다. 요 내용을 이해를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아래 갤럭시아 머니트리 요 내용을 보면 오늘까지도 25%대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근데 당연히 신고가 종목이고요. 돌파하는 부분을 확인해서, 자, 보세요. 12월 1일 금요일 하루에 시가 7.7% 그리고 종가 16%까지 상승을 했으니까 하루에 9에서 10% 정도의 수익을 얻었는데, 자, 다음날 오늘 12월 4일 오늘까지도 25%대의 추가 상승이 나온다. 무슨 얘기냐면 시장의 주도주는 신고가를 만드는 과정에서 발생을 한다는 거죠. 여기에 아까 전에 제가 삼성중공업에 대한 상황처럼 시장에 대한 상황까지 파악이 되면 어떤 상황에서든 수익을 볼 수 있다. 하지만 내가 어떤 상황을 보기까지에 대한 눈이 필요해요. 그 눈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만들어 드린다. 즉 신고가에 대한 이해를 시켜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렇게 나도 정말 뭐 하루에 뭐 5%, 10%, 이런 식으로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심리가 안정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얼마에 살지 모르겠거나 심리가 안정되어 있지 않다 그러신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참여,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하지만 최소한의 성의예요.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눌러주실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이제 상승 시작점에 왔습니다. 그리고 9,500원대에서 매물 소화 과정이 거쳐야 되지만 그 과정을 거치는데 지금부터 가격대를 준비를 해놔야 돼요. 이 부분 잊지 마시고 가격 철저히 준비하시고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거나 심리가 안정되어 있지 않다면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한 가지 내용이라 그랬죠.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연말부터 연초까지 단기간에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1월 달에는 AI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는 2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3월 달이 되니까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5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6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3년 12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40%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50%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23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AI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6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5월 25일 날, 그쵸? ISC를 49,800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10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6월 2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26,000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ISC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25,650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62,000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100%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ISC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PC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PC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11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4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ISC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AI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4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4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5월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5월 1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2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100%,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14%, 코스닥 16.87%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57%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2주 동안의 수익률은 13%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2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5월 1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57%가 나온 거죠. 그 다음 5월 8일 날입니다. 5월 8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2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71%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9%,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10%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1파 형성하고 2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5월 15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JVM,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5월 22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3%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23%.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17%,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29일 상승 종목 비율이 88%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벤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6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